안녕하십니까. 할리데이비슨남양주점 P&A 민영기라고 합니다. 오늘은 고객님들께 시즌 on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을 고려해서 타이어의 마모 한계가 얼마만큼 남았는지 설명을 해드리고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설명해드릴 모델의 베이스는 Breakout 차량이며 컬러는 snake venom으로 해를 받는 방향에 따라 컬러가 달라지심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잠깐 차량 컬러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보시면 보라색과 녹색이 이렇게 섞여 있는 컬러감을 보실 수 있고요. 이제 바로 마모 한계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모 한계선을 보시기 위해 타이어를 보시게 되면 타이어 요 패턴들 사이에 중간에 볼록한 것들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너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이쪽에 타이어가 먼저 많이 깎일 거고, 직진을 많이 하신 분은 가운데가 먼저 타실 겁니다. 그래서 본인 주행 스타일에 맞춰서 먼저 확인하시면 되고요. 직진을 많이 하신다는 가정하에 요 안쪽 튀어나온 네모와 이 tread 모양이 층이 젖어 있지 않고 일자가 됐을 때는 타이어 마모가 다 된 것으로 판단하시고 교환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뒷타이어도 한번 봐보실까요? 네, 뒷타이어도 보시면은 옆면에 요 부위와 안쪽 면에 이렇게 두 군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평소에 주행하시다가 타이어가 많이 미끄럽다 이러신 공기압도 확인하시고요. 공기압을 채웠는데 그래도 미끄럽다 하시면 요 마모 한계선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